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전력공학 특성 임피던스에 관련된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이 특성 임피던스가 뭔지 몰라도 공식만 알고 있으면 풀리는 문제입니다. 특성 임피던스에 관련된 문제 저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전단을 단락한 경우 송전단에서 본 임피던스는 300옴이고 수전단을 개방한 경우에는 1200옴이었다. 이 선로의 특성 임피던스는, 간단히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보내주는 쪽에서 봤을 때 임피던스가 300옴이고 받는 쪽에서 봤을 때 임피던스가 1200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300옴이었다가 나중에는 1200옴이 됐다는 얘기예요. 전압과 전류는 송전단에서 멀어질수록 그 주파수가 늘어진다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주파수의 변화가 있어서 그 주파수의 진폭의 비율은 송전단이나 수전단이나 같다는 거죠. 그래서 그 비율을 나타낸 게 특성 임피던스라고 보시면 돼요. 좀 어렵죠? 그래도 이걸 모르셔도 이거 풀 수 있습니다. 공식만 알고 있으면 특성 임피던스 문제는 풀 수가 있습니다. 여기 특성 임피던스 공식 제가 써놨죠? 특성 임피던스 Z0는 I분의 V는 루트 어드미턴스분의 임피던스입니다. 이렇게도 나타내고, 컨덕턴스 플러스 J 오메가 C분의 저항 플러스 J 오메가 L의 루트 이렇게도 나타내고요. 루트 C분의 L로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알고 계시면 이거에 관련된 문제는 다 풀 수가 있으세요. 한번 풀어볼게요. Z는 수전단을 단락한 경우 송전단에서 본 임피던스 300옴, 네, 300옴. Y는 수전단을 개방한 경우의 임피던스. 임피던스 때 이 Y는 어드미턴스죠? 어드미턴스 Y는 임피던스분의 1. 그래서 1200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안에다가 넣어보면 Z0는 루트 1200분의 1 분의 300은 300분의 1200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해보면 600옴이 나옵니다. 계산기로 한번 때려볼까요? 계산기입니다. 루트는 여기 노란색 있죠? 이 노란색으로 표시해야 되는데 이 노란색을 한번 눌러주고 루트 표시를 눌러주면 루트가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나누기 B분의 A 나누기 300 밑으로 내려주고요. 또 이거 분수를 표시해야 되죠? 1200분의 1이니까 분수 1 내려주고 1200분의 1. 네. 이렇게 해서 는 해주면 600. 그래서 답은 600이죠. 그래서 답은 1번 600이 되는 겁니다. 전력공학에서 특성 임피던스에 관련된 문제 풀어봤습니다. 이런 문제는 풀고 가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공식만 알고 있으면 특성 임피던스가 뭔지 몰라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아까 문제 풀 때 말씀드린 특성 임피던스 공식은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제가 기출문제 하루에 한 문제씩 풀어서 영상으로 올리고 있거든요. 2020년 1회차를 준비하시는 수험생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